여기, 여기서
제가 보기에 지난번에 작업을 하셨는데 내부 영상에 대한 자료가 전혀 없어요.
이거 무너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여기가 이만큼
눌려서 내려와.
아, 끊어졌네요, 애초에.
주름관이 끊어져서 앞쪽에 가서 엘보 떨어지는 부분에 걸쳐 있어요.
그걸 뭔 수로 빼지? 제 retrieving으로 더 와주세요. 네. 더 와주세요.
아니네, 저 주름관이 아니네.
여기는 기름이 있네요.
여기 아직 작업이 안 됐어요.
붙어있는 게?
네네, 좁아져 있어요. 네, 아니 어떻게 일본 보고 그냥 가요. 작업을 해야죠.
네, 네.
금방 또 막힐 텐데.
네, 돌려주세요.
이쪽으로 고압을 했다는데.
네. 네, 돌려봐실래? 잠깐만, 잠깐만.
이상하지?
음. 아, 뭐야 이게.
와, 이게 고압을 한 거라고?
아니, 근데 일단 배관 상태가
뭐야, 그래도, 그래도 기름이네?
얘도 기름이거든요.
어이.
이것도 제거를 해야겠네요. 일 미터 안쪽에 있는데
여기 바로 일 미터 안쪽인데요. 저렇게 지금 두텁게 달아있는 기름, 저건 떨어져 나온 게 아니고 지금 달아있는 기름이에요.
덩어리가 붙어있는 거네.
여기까지
고압을 했다는데 저건 너무하네.
제거를 해야겠네요. 음, 돌려주세요.
그 지점까지 도달했는지 이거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하얀 걸로 기름 덩어리가 다 십이 미터에서 와이티나 여기 보면
돌려주세요.
나한테 동영상만 보내고 다 됐다 그러고.
잠깐만요. 계속 살살 돌려봐 주세요.
저쪽에 있는 쓰레기도 갖다 버려야 돼. 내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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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 아무래도 헤드를 끼고 봐야 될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앞에 그 기름이 있어서 못 지나갑니다. 여기 먼저 뚫고 갈까요, 그럼?
기름에 꼈어. 네, 돌려주세요. 잠깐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얼마나 엉성하게 작업했는지 이런 것도 뺄 생각을 안 하고.
아이, 사장님 이거 보시면 집수정 초입에 있는 애인데 이게 지금 배관을 저 아래가 이제 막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거 이제 뭐 백시멘트나 그런 거죠. 이런 것도 하나도 작업을 안 하고 뭘 제대로 작업을 했는지. 아니 입구에 이런 게 있으면 건질 생각이라도 해야죠.
여전
기름이 너무 많아요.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입구에 여전히 있어서 플래시로 먼저 하고 가야겠어.
아, 보세요. 이거 입구에 저렇게 기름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하나도 안 없어져요.
네, 돌려주세요. 네.
부서지지 마.
떨어졌어.
어, 아니에요. 아, 그럼 기름이 왔네요.
어, 기름인 것 같은데?
아, 이게 달라나 모르겠어.
보이시죠? 보이시죠? 저희가 헤드킹 내시경이 못 지나갈 정도로 저렇게 기름이 잔뜩 껴 있어요. 바로 입구 초입에 나가는 쪽. 고압 도착을 했으면 저게 다 없어졌어야죠.
일단 여기 돌려볼까요, 그러면? 네. 여기 관이 워낙 커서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간다.
일단 좀 더 돌려보고요.
기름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오늘 고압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슬슬 이제 화가 날라요. 없어, 그냥. 그만큼 갈린 거야, 또.
네.
아,
근데 저게 맞게 부시고 있는데
조금만 살짝 체인을 앞으로 해줘봐요. 여기가 될게요. 아, 그래, 거기. 좋아.
잠깐 멈춰보실래요?
상당히 많이 깼네. 보이시죠?
음, 기름이 많아.
부서지긴 했어요. 근데 너무 오래 걸려요.
저게 조금씩 조금씩 부서지니까.
고압을 해야 돼요, 그러면.
너무 단단해. 얘도 지금 못 지나가고 있네.
아휴, 지금 뭘 하는 건지 정말.
한참을 더. 여기 한번 때려봐 주실래요?
지금
네. 뭐가 나은지 모르겠어요.
이걸로 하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그럴까요?
그냥 아예 빠르게 이십일 퍼센트를 하고. 여기만 떨어내면, 아, 저 앞에도 가야 되나?
아니요. 더 앞에 가야죠. 왜냐면 걔가 떨어지면 앞에 가서 막을 테니까.
일로 떨어져?
네. 다 여기로 나오네요.
음, 여기까지만 나오면 되는 거야.
아, 그렇지.
저 넓은 배관에 단단하게 두텁게 있는 걸 해결해 주는데 너무 힘들어서 잘 안 쓰는데 한번 해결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안 들어가네. 아까 내시 한번 보고.
어, 이제 들어가네요.
어, 오케이, 저 뭐야?
음, 여기.
덩어리지?
네. 뒤로 와서 쟤를 떨어지낼 수 있어요.
아, 입구까지 천천히 빼면서 해보세요.
네, 그럼 아마 걸리는 애가 있을 거예요. 일단 여기 초입에 있는 애는 부셔져서 저기 가 있어요.
나가는 거지.
네, 초입은 지금 진입이 되네요.
입구는 넓어졌네, 그러니까.
네, 입구 넓어졌어.
여기 시간 볼래?
네.
오케이.
들어가줘요.
<laughs> 좋아.
이십이 밀리미터 때문에
어. 근데 보이시죠?
예, 예,
깨끗한 거요. 배관.
여기는 좀 잠기고요.
어. 아까는 이 내시경이 못 들어갔었어요.
예,
왜냐하면 입구가 그 기름으로 잔뜩 막혀 있었기 때문에.
예, 예,
여기 다시 좀 올라오고요, 지금.
오케이.
어.
배관이 깨져 있는 것 같은데?
자, 네, 그러니까 덧방을 했는데 그 덧방한 깨져 있네.
어, 아, 깨구나. 배관이 깨져서 위에 배관을 덧방을 했어요.
예, 음,
그런데 덧방한 아래쪽 부분이 제대로 마감 처리가 안 돼서 여기에 지금 그 뭐야 배관 덩어리가 하나 비틀어 있는데 저 건드는 게 아니 안 건드는 게 아니야.
아, 좀 애매하네요. 살짝 건드려서 눕기만 해도 좋은데.
이쪽으로.
네네네.
그러면 flex로 해야지.
아, 제 플래시 가져올까요, 그럼?
기다려볼까?
살살, 살살만.
생각보다 질기다. 됐다. 오케이.
<laughs> 별걸 다 하네.
별걸 다 한다 진짜.
<laughs> 오케이. 여기 이제 새 배관.
어. 위에는 이십사로 안 밀었으면 좋겠어. 이십이로.
저기, 아, 그쵸. 저거 깨지니까.
어, 배관이 너무 약해서.
예.
어, 여기, 여기, 어, 저기 저 보인다. 집수정. 여기도 땜빵했네. 여기도, 여기도 더 빵했네.
더 빵했어요.
여기도. 어. 안 넣어도 돼요. 저기 보이니까.
예, 오케이.
여기 살짝 건들기만 하고.
반짝반짝해요. 오케이. 자, 이제 회수할게요.
네.
내시경을. 남아있는 거 있는지 한번 보시죠.
봅시다. 어. 쭉 같이 보세요. 좋아요. 배관 깨끗하죠?
여기는 덧방했던 거.
어떤 거.
기름 덩어리도 떨어져 나갔네.
네네. 빼면서 볼게. 뒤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거 뭐야? 쭉 빼봐.
돼요?
<laughs>
일단은 기름은 없어요. 예.
어, 그래, 기름 없는 거 확인해보고. 아, 헤드. 우리 헤드가 앞으로 빠질 뻔했잖아.
아, 아, 그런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됐어.
아, 그럼 다행, 그나마 다행이네. 이물질은 아니었던 걸로.
네네네네. 다 확인.
<laughs>
<laughs> 야, 그것도 잃어버릴 뻔했어, 저도.
그러게요. 아이고.
보셨다시피 이 내시경과 저희 장비, flex 모든 게 지나갈 수 있도록 배관은 원래대로 넓어졌어요.
아휴.
아까 보였던 두터운 기름도 완전히 다 사라졌고 깨끗한 게 다 증명이 됐죠.
안쪽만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이제. 자, 음. 왼쪽 엘보를 꺾었고요. 아, 밥알들.
거기도,
이게 다 밥알들이에요. 기름은 아니고 음식물 찌꺼기. 이런 밥알들은 세대나 식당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이렇게 바닥에 살짝 깔려 있는 거라서 괜찮고요. 배관 위쪽에 기름 슬러지가 있는지만 보면 돼요. 그래서 빼면은 다행히 뭐 주황 색깔 기름 슬러지 없이 밥알들만 있어요.
예, 그쪽은. 예.
됐습니다. 네, 다 끝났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고압 이상으로 다 해서 양쪽을 싹 깨끗하게 해드리고 내부 안에 있는 이물질까지 다 꺼내드린 거예요.
그래서 한 날 하고 싶었는데 그게 날짜가 조금 안 맞았어.
그러게. 그러니까 그게 이사단까지 만들어
예. 그때 여기 물이 넘친다고 한 게 그런 게 껴있어서 그랬던 거라 급히 부른 거예요.
네, 근데 제대로 지금 안 뚫리고 그냥 물구멍만 나서 흘러가는 거였지.
흘러가기만 해놓고 간 건.
네, 잘 돼서 다행이에요.
고압했으면 한결 나왔을 텐데.
어쨌든 본의 아니게 역류가 되는 바람에 확인이 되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확실하게 잘 마무리가 됐나? 배관 무너진 건 염두에 두셔야 돼요. 언젠가 다시 막힐 수 있습니다.
다음에 무슨 일 있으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바로 오지 못해서 그게 죄송해서 그래요.
예, 예.
들어가세요.
네.